안녕하세요. Jassu Oh. 일러스트레이터로 도면만들기 강의를 시작을 하겠습니다. 먼저 기본 액션입니다. 이거는 제가 네이버 종이접기 카페에 2017년도에 올려놓은 게 있거든요. 그게 딱 기본이기 때문에 그걸 보면서 설명을 드릴 거예요. 자, 먼저 기본 액션은 화면 이동하기부터입니다. 자, 지금 이 상태에서 스페이스바를 누르면은 마우스 커서가 손 모양으로 바뀌죠. 그 상태로 이렇게 마우스를 왼쪽을 클릭한 다음에 이동시키면은 화면이 자유자재로 이동됩니다. 자, 다시 스페이스바를 떼면은 이동하진 않죠. 자, 여러 개 선택하기는 요 지금 도형을 누르면 각각 하나씩 선택이 되거든요. 근데 요거를 여러 개를 선택해야 될 때가 많이 있어요. 그런 때는 하나를 선택한 다음에 Shift 버튼을 누르고 선택을 하면 두 개가 됐죠. 그 상태로 Shift 버튼 누른 상태에서 다른 것도 클릭하면 이게 세 개가 다 선택이 됩니다. 또 다른 방법으로는 마우스 왼쪽 버튼 클릭한 다음에 쭉 드래그를 해요. 그럼 영역이 설정이 되는데 그 상태에서 손을 떼면 세 개가 다 선택이 됩니다. 자, 세 번째, 오브젝트 복사하기. 자, 오브젝트를 복사할 때는 Alt 버튼을 사용하는데요. 선택을 한 다음에 Alt 버튼을 누르고 움직이면 얘가 복사가 됩니다. 자, 선택한 다음에 Alt 버튼 누르면은 가만히 있을 때는 저 마우스 커서 오른쪽에 하얀색 화살표가 추가로 생기잖아요. 저게 이제 복사한다는 그런 것 같은데요. 자, 생겼죠? 근데 이거를 움직일 때, 자, 이게 평행으로 가야 될 때가 많이 있거든요. 위아래로 가거나, 그때는 Shift 버튼을 누릅니다. Shift 버튼을 누르면 강제적으로, 자, 왼쪽으로 평행하게 가든지 왼쪽 오른쪽, 아니면 대각선으로 가든지 아니면 위아래로 가든지 그것만 선택이 돼요. 그래서 의외로 많이 사용됩니다. Alt Shift를 같이 누른 상태에서 이렇게 복사하는 게요. 자, 마우스를 사용하지 않고 키보드만 이용하는 게 있는데요. 자, 이 상태에서 Alt 버튼을 누르고 화살표를 오른쪽으로 딱 만들어 보세요. 자, 미세하게 지금 복사가 됐죠. 지금 화면 크게 한 거는요. 자, 컨트롤 누르고 플러스를 누르면 켜지고요. 컨트롤하고 마이너스를 누르면 작아집니다. 자, 키워서 볼게요. 그리고 스페이스바 눌러서 화면을 가운데로 이동시키고요. 자, 다시 선택한 다음에 Alt 버튼 누르고 화살표를 이번에 아래로 해볼게요. 자, 복사가 되죠? 계속 복사가 됩니다. 근데 이렇게 복사가 되면은 너무 이렇게 촘촘하게 돼 있기 때문에 Alt랑 Shift 버튼을 같이 누른 상태에서 오른쪽으로 복사해 볼게요. 자, 좀 간격이 생기죠? 오른쪽으로 복사, 복사, 복사. 자, 이렇게 복사를 할 때는 Alt Shift를 같이 누르고서 화살표를 이용하는 게 좀 편해요.
지금 자, Alt 버튼 누르고 마우스 움직인 다음에 Shift를 누르면 여기 초록색 선이 보이잖아요. 자, 예, 복사가 된 겁니다. 자, 여기까지가 기본적인 액션입니다.